기드온에게 임하시니. 정말 이상한 구절이 하나 딱 있어요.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면서 그에게 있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임하다라는 말이에요. 영어로 come upon, 예, 함께 하시다. 입힘을 얻다, 임하시다. 걸치다, 입다, 옷을 입다 이런 뜻이에요. 임하시다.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자, 그러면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옷을 입히셨어요. 원집같이. 좀 놀라운 일이죠. 옷을. 그러면 기드온이 그 어, 옷을 입은 거예요. 어떤 거예요? 우리는 성령이 성령의 옷을 입다 그러면 내가 성령의 옷을 입었다고 생각하죠. 입혀주셨다고 생각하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원어를 보면 하나님이 기드온을 입으셨다. 성령이 기드온을 입으셨다. 이것이 원어예요. 아까 사울 얘기할 때 사울이 내가 성령을 겉옷처럼 입었다. 그런 신앙생활을 하면 언제든지 상황이 안 좋으면 벗을 수 있어요. 근데 성령님은 뭐라고 하셨냐면 성령님이 우리를 옷처럼 입으셨어요. 내면 외면 하늘 모든 곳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우리 내부의 가장 깊은 곳에, 뱃속 깊은 곳에 있는 영, 그곳에 임하셔서 주인이 되어 주셔가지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을 성령님이 입으셨어요. 우리가 성령을 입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를 옷처럼 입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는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이런 기도를 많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주님만이 전부이십니다. 이 정말 고상한 기도예요. 이상한 기도예요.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벌레 맛도 못한 저를 오직 주님만이 전부이십니다. 이거 성령 모르는 사람이, 성령과 동행하는 게 뭔지 모르는 사람이 하는 기도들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를, 나를, 내 마음과 육체를 옷을 입으셨는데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난 죽었습니다. 메롱, 아무것도 못 움직여요. 그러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은? 허수아비 입은 거죠.
논이나 밭에 서 있는 허수아비 입으신 거지. 하나님은 그런 실수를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입으시고 우리와 동행하고자 우리의 움직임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가 받아있는 성품들을 이용하셔서 함께 하셔서 상의하시면서 그분이 말씀 주시면서 보여주시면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시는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고 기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이 돼버려요. 두 번째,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우리 한의원에 오면 어떤 덩치 크신 분이 와서 가끔 이 얘기를 하고 다들 웃겨놓는데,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성령님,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갖고 오셨던 그 예수님에게 구약의 모든 끝에 서서, 신약의 맨 앞에 서서 예수님에게 성령님이 연결되는 그 인도자, 인 선지자가 요한이, 세례 요한이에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쇠하여야 한다고 표현한 거예요. 구약은 나로 끝나야 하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으로부터는 흥하셔야만 한다. 그것이 세례 요한이 깨달은 바를 말하는 것이지 우리가 드려야 될 기도는 아니세요. 우리가 쇠하고 예수님이 흥하면 예수님도 같이 쇠하시죠. 그럴 거 아니에요. 우리 안에 함께 계신데 내가 쇠하면 예수님도 쇠하시죠. 쇠서 못 먹는 거죠. 우리말에 좋은 말이 있잖아요. 쇠서 못 먹어. 안 돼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 기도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함께 하시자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이십 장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은 하나님에게 나셔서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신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보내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것이 태초부터 지금까지 변함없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시고, 그래서 주시는 모든 일들, 성령의 역사, 성령이 함께하신 집단적인 기름 부으심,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점점 더, 어, 더 많이, 더 많이 강해져야, 더 많이 에, 흥해져야 하는 말씀으로 무궁하도록 커져가야 된다고 하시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의 계획은 그 뜻이 실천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는 언제나 주님의 방식에 맞게 생각하고 하나님 뜻에 맞는 생각을 하고 주님의 약속, 성령의 약속에 따라서 기도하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에 의해서 살아가고, 그래서 우리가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장갑으로 끼고 우리 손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손이, 능하신 손이 장갑을 끼시고 더 일할 수 있도록 우리는 장갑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끼우고 입히시는, 우리는 장갑이 되고 옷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성령이 충만해서 벗었을 때 옷을 입잖아요. 입어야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입으시고 세상으로 나갈 수 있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할 수 있는 모든 용사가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미라클 교우님들 모두 하나님 방식대로 생각하고 성령의 약속에 따라 기도하고 하늘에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심에 의해서 살아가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옷을 입고 장갑을 끼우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쓰임받는 하나님 나라의 용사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다 우리가 옷 입혀 주님의 옷이 되어지기를, 입혀지는 옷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